밥은 먹었냐? 네, 밥 먹었어요.
저는 아직 안 먹었습니다.
난 먹었죠.
그래서 곧 있으면 배달 로봇에게 전화가 올 거예요. 잠시만요. 손님에게 전화가 왔어요.
아니가스키 비하인드 알려달라고요?
아, 나이가 스키.
<laughs> 그거라고.
여기 있잖아.
좀 당황스러웠어.
그게 아주 반응이 핫했다고 하더라고.
맞아요.
그죠?
야, 삼천사백사십이만.
유튜브 조회수 천육백칠십칠만. 분발해라.
<laughs> 어, 삼.
어, 분발해라. 그리고 인스타 릴스도 있나요? 삼천육십칠만.
이야.
얘 밥 못 먹었어요.
저요? 저는 청국장 먹었어요. 어, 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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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어.
아, 너 혼자 먹어.
너무 맛있더라.
형 좀 깨우지. 저 뭐야?
어?
라이브 중이야?
응. 한, 한 나와, 한번.
왜 그렇게 봐?
인사를 하던가. 야, 인사를 하고 가. 그래도 왔으면.
찬이 형 어디 있어?
어? 몰라?
아.
모자 쓴 사람 잘생김.
이거, 이거 했어?
아,
인사해, 빨리.
안녕하세요.
얼굴 보여주고 가.
아, 나 너무 민낯인데.
야, 우리 다 민낯이야. 나 지금 자다 일어났는데 왜 안 했어.
맞아. 맞아.
너 지금 제일 이뻐, 너가.
아, 괜찮아?
응. 형이 제일 나은데?
너 지금 제일 나아.
안녕하세요.
그건 뭐야?
이거?
아, 뭐라고요? 정인이랑 저랑 빠, 빼, 빼빼로 게임 해달라고요? 알겠습니다.
그런 거 못 봤는데.
여기 있어요.
괜찮아.
해달래, 스테이가.
거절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, 사람은.
스테이가 해달래.
<laughs> 거절할 줄도 알아야 되는 거야.
가볍게.
아니, 싫어.
아, 왜?
<laughs> 싫어, 더러워.
아, 멀리 안 나갈게.
나랑 둘이서 할게. 응?
아, 멀리 안 나갈게. 야, 야.
긴 바지, 오늘 진짜 긴 바지.
오늘, 오늘. 반바지를 만들려면 만들 수 있는 거지.
아니, <laughs> 안 만들어도 너무, 아니야, 아니야!
어! 어!
노출하지 마!
안 했어.
아무 때나 이렇게 막 속살 보여주고 다니면 안 돼. 빼로 나 사랑한다.
마지막 빼빼로는 스테이 주라고 하려 했는데. 근데 아니야. 갈게요. 꽃가루 조심하시고, 환절기 조심하시고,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, 반팔만 입고 다니지 말고, 우리 생각하고.
안녕.